노래 쫙 탱크. 아, 이거 틀어. 그래, 이 노래가 긴장해. 아! 저쪽 커피 노래.
This time we blow this thing and get everybody in the stuff together. Okay, three, two, one, let's jam.
바보야.
아,
아싸, 둘 다 맞았다. 빠람, 빠람, 빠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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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람. 노센스 마와. 소름 끼쳐요, 언니. 언니 너무 좋아요. 나 선회를 못했어. 아, 살려주세요. 아, 죄송요. 영이!
응?
나 오늘 엄마 오면 죽었다. 나 학원 쬐거든. 어? 여보슈.
네,
학원 쬐다고. 그래서 엄마 혼난다고.
네, 안 먹었네, 이거. 응.
나 헬스 헬스, 아. 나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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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아, 나 뛰겠어, 뛰겠어, 뛰겠어. 내가 앞에서 뛰. 아. 나 물폭탄 머리로 쳐냈지. 아! 나 죽었어요. 나.
아, 내가 하려고 했는데.
좀, 지금 오빠 좀,
아, 내 거도 내놔라, 내 거도 내놔라.
나가. 응. 우리 이기고 있다, 신기한 게. 야, 기방하자.
After this time of blowing the sound, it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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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기방하라고.
two.
아, 잠깐만, 내 앞, 내 앞에 다 막고 있어. 애들 잘 논다. 내가 헤라로 간다. 지금 헤라로 갑니다. 아, 향할 수 있었는데. 아, 잠만 닮았다. 스카이프. 어. 타임! 동영상 찍을게.
아,
아.
뭐.
아니다. 일 대일 하지 말이.
야, 다, 다오 할래? 아니면 비비디 할래?
몰라.
비비디 갈지 모른다, 했으니까.
아. 야, 레드 가라 해라. 아, 레드라 한다.
좀, 좀, 좀,
니 말이 지금 내 스피커에 다 들린다는.
일부러 폰에 대고 했다는 뻥이라는. 야, 저기 스나 있나?
그래서 나왔던데 샷건 두 마리 있던데. 레밍턴 한 명.
야, 레밍가 모른다. 야, 스나 있다, 스나 있다.
안 보이는데.
저 벤치에서 지금 또 이상한 짓 하고 있다.
내가 여기 있다는 거 알려주기 위해.
거기 왜 다 쳐다보냐?
나 니 뒤에 숨어 있다.
돌격하자.
싫어.
난 할 거리.
안 죽는다고.
난 잘하니까.
좀.
야, 돌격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.
아무튼 이거 서바이벌 팀전이지.
아싸.
어? 서바이벌 팀전이면 가자.
야, 난 피, 이제, 야, 나 보조 한 대만 맞으면 죽는다.
걱정 마라, 내가 갈게.
스나게, 음, 스나 못한다.
아, 줘.
아, 기박이 나야겠다, 니 때문에. 음, 음.
이번 먹고 있나?
포카칩. 스나 못 맞춥니까? 내 유경험이니까. 아, 보조, 보조. 보조, 보조 핵 썼다.
야, 몰라. 아! 몰라.
어딨어, 샷건.
야, 돌격 갈래? 니랑 나랑 같이.
어?
지금 벤치에서 가만히 있대.
아싸. 스나, 내 폭탄 한, 한 대 맞았다. 빰빰. 아싸. 당신 머리가 커서 다 보입니다. 아싸.
아, 내가 죽이려고 했는데 내가 거의 피 다 따라.
니가 근데 죽었잖아. 니가 근데 죽었으니까 당연히 내가 잡을 수밖에 없지.
그게 스텝이지. 나 S S S A J I N 내 거디.
내가 여기 자, 자리 잡아놨으니까 혼나. 쟤들 고개 들면 바로 쏘는 게 간디! 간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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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디. 레밍턴 왜 제가 음, 아, 머리를 왜 안 드러내는 것이요? 내 자리 침범하지 마라. 공부하나 누가?
아니?
이게 바로 샷건 첸샷이라는 거야. 얘 뭔가 하진 닮았다. 우리 영어 할 때.
아, 영 점이다. 영 점으로 죽기 싫은데.
돌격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할까 말까. 아, 죽었다.
해라. 좋았어.
태국 레시피도 동영상 찍을까?
아, 삼 점이라도 냈다.
이제 동영상 그만 찍어야지.